자, 지금 ABC 학생 3명이 수소 원자 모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옳게 말한 친구 고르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그림 가에서는 요 가가 지금 보어 모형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죠? 가에서는 전자가 특정 궤도에만 존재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지금 보어의 모형은 당연히 이렇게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가지고 있고 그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특정 궤도라고 하니까 여기 있는 A는 옳게 진술한 거죠. 다음 B, 가는 요 보어 모형이죠. 가는 불확정성 원리에 어긋나. 불확정성 원리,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측정할 수 없어. 그런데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다라고 그림이 그려진 거예요. 따라서 보어 모형은 우리가 지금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긋나, 우리는 또는 위배돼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B도 옳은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C, 나에서는 전자를 발견할 확률이 어디든 같아. 그렇지 않죠? 전자가 이렇게 시커멓게 여기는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더 많이 모여 있고 그 다음은 약간 점점점 하면서 이렇게 여백이 보이는 걸 보면 발견될 확률은 어디든 같지 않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C는 틀렸고 A와 B만 맞았고 정답은 3번이 되는 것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번 문제 가나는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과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딱 봐도 구분이 되죠. 그죠? 전자는 전기력을 받아 안정된 원궤도에서 운동한다. 이게 바로 보어의 수소 모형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의 위치, 운동량 동시에 측정 불가능, 바로 불확정성 원리고 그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서 밝혀진 것이 바로 현대적 원자 모형 아닙니까? 따라서 가는 보어 모형, 나는 현대적 모형이다 라는 겁니다. 자, 기역. 가에서 양자수가 1인 상태에 있는 전자의 운동량 크기 일정하냐라고 했는데 지금 가라고 하는 것은 보어의 원자 모형이에요. 운동량 여러분 M, 질량, 그 다음에 속력, 곱이 바로 운동량이잖아요. 그죠? 근데 보어의 원자 모형에서는 질량도 일정하고 속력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량 크기가 일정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다음 니은, 가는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이냐? 아니죠. 나가 바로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이니까 이건 틀렸고, 디귿. 나에서 전자의 상태는 불확정성 원리를 만족한다. 바로 여기 있는 위치와 운동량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하는 거 불가능하다. 불확정성 원리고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역과 디귿 맞았고요. 정답은 4번이에요. 요거 불확정성 원리 관련된 부분입니다. 위치의 불확정성을 나타내는 델타 X고요.
운동량의 불확정성을 나타내는 델타 P입니다. 자, 문제 보면 슬릿을 통과한 운동량의 불확정성과 이런 것들 다 나와 있는데 델타 X를 줄인대요, 여러분. 델타 X를 줄인다는 건 위치를 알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에 의하면 위치의 불확정성이 그만큼 작아지는 만큼 우리가 위치를 알면 운동량을 모르고 운동량을 알면 위치를 모르잖아요. 이렇게 델타 X를 줄인다는 건 위치에 대한 불확정성을 감소시킨다는 얘기고 운동량에 대한 불확정성은 그만큼 커집니다. 상대적으로. 그죠? 그 내용을 묻고 있는 겁니다. 자, 기역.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소한다 라고 얘기해야 되고요. 니은. 전자의 물질파가 회절하는 정도가 증가한다. 회전하는 정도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슬릿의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회전했던 것이 회전을 더 많이 하죠. 그죠? 니은 맞았고요. 디귿. 따라서 델타 P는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기역 디귿은 틀렸고 니은만 맞았으니까요. 정답은 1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오른쪽에 간섭 무늬는 영의 간섭 실험 결과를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왼쪽에 있는 정지에 있는 이쪽에 있는 전자를 정지 상태에서 운동을 시키게 되면 단일 슬릿과 이중 슬릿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간섭 무늬가 생기는 이런 부분들, 물질파와도 연관되어 있고 입자의 파동성과도 연관되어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물론 이전 배점에 일반적으로 기출문제가 많이 나왔던 그런 유형이긴 하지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부분의 문제니까요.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기역 갑시다. 양극판을 통과한 전자의 드브로이 파장이 얼마냐 하고 이렇게 식이 나왔는데 아마 지금쯤 이제 10월 모의고사고 이제 한 달 뒤면 수능인데요, 여러분. 지금쯤이면 이걸 그냥 바로 탁 기억이 아, 맞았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한데 여기 있는 이 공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드브로이 물질파는 이렇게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 H고요. 여기 있는 운동량은 루트 2m의 운동 에너지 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하고요. 그 운동 에너지 만든 것이 여기 있는 그 전위차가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EM에다가 전자의 전하량 small e 그리고 전위차 여기 있는 요 전압이죠. 그죠? V를 딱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우리 만들 수 있습니다. 보면 여기 있는 이 P 안에 MV라고 해서 속력이 들어있고 여기 있는 이 large V는 바로 전위차 전압이죠. 그 두 가지 구분을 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지금 보면 기역 드브로이의 파장이 여기까지 쭉 유도되는 것 한 번만 연습해 보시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들 많이 나오니까요. 다음 니은이에요. V를 증가시키면 이때 전압이죠. 전위차 V를 증가시키면 델타 X의 폭이 어떻게 되겠냐라는 거죠. 여기 있는 V를 증가시키면 당연히 파장이 짧아지게 되고 그 파장이 짧아지게 되면 L분의 D 델타 X에서 여기 있는 게 이제 짧아졌으니까요. 그죠? 여기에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감소가 아니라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비례니까 파장이 짧아지면 델타 X도 줄어들게 되니까 감소한다는 니은 보기 맞는 내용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기역에 있는 식을 제대로 잘 써주면 니은도 해석이 가능한 그런 부분인데 이런 내용들을 연결해서 좀 정리해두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쪽에 있는 요 람다가 쭉 연결됐으니까 이 끝에다가 그죠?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L분의 D 델타 X 써서 지금 전압 V랑 델타 X랑 관계를 반비례로 잡고 얘가 커졌으니 얘가 작아진다 라고 바로 풀어내도 괜찮습니다. 두 가지 잘 유념해서 정리해 두시고요. 디귿, 단일 슬릿의 폭이 좁을수록 단일 슬릿 통과한 전자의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감소하느냐라고 했는데 불확정성 원리 관련된 내용이죠. 그죠? 여러분 거기 보면 단일 슬릿의 폭이 좁아진답니다. 그러면 위치의 불확정성이 감소하게 되겠죠. 위치의 불확정성이 감소했으면 당연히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증가해야 되니까 바로 거기 있는 디귿 감소가 아니라 증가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기역과 니은만 맞는 3번이 우리 정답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